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12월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 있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찬양을 많이 많이 불러서 우리 함께 성탄절날 기쁘고 즐겁게 예수님을 찬양해요. 오늘도 함께 예수님을 찬양할까요? 찬양 큐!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우리 안에 넘쳐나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우리 안에 넘쳐나는 주님의 사랑을 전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기쁘다 구주 다시 오시네 맘백성 모두. 2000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타타타타. 흰 눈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내죠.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구름 타고 오실 주님 나팔 불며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나의 본향 주님 따라 go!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 감사합니다. 밖에 날씨는 비록 춥고 하지만 저희들 마음속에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이나 기관에서 생활할 때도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잘 어우러져서 사회생활 적응할 때도 부족함 없도록 지켜 보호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져서 믿음으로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도 말씀 듣는 귀한 시간이 오니 마음을 다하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은혜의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42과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나는 이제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갈 것이란다. 예수님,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디를 떠나신다는 말씀인가요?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으면 이제 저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너희 중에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는 없고 마음에 걱정만 가득하구나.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더 좋은 일이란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더 좋은 일이라니요?
내가 떠나고 나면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성령님? 성령님이요? 예수님의 친척인가요? 성령님이 오시면 무슨 일을 하시는 건가요? 성령님은 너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나를 믿게 되고 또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이다. 아, 그렇다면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군요. 그래, 바로 그거다. 성령님은 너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42과 복습 퀴즈 풀어봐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신다는 이야기를 하셨을 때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었나요? 정답은 걱정되었어요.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시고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분은 누구신가요? 정답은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는 돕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을 예수님께서 진리의 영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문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를 죄의 길, 진리의 길, 어떤 길로 인도하시나요? 정답은 진리의 길. 진리의 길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런 성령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유아유치부가 되기로 약속해요. 안녕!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를 진리로 이끄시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은별, 선아, 민준, 동균, 다윤, 윤우, 서아, 승은, 수가, 이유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립니다. 1. 다음 주 기도 순서는 민병옥 집사님입니다. 2. 12월 성탄절 행사 준비를 합니다. 마라나타 캐롤을 매일매일 연습해주세요. 3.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요. 하반기 7월에서 12월까지 3번의 예배가 남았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등장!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빛과 소금이 되어요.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